화물 운전자님들 지금부터 집중! 알면 약이 되고 모르면 독이 되는 화물차 운전 법규를 알려드릴게요. 지금 이 영상 제대로 안 보시면 과태료 벌금 무실 수 있으니까 꼭 보세요. 저는 리포터 김지선이고요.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. 화물차 운행 시 숙지해야 할 법규 및 정보. 첫 번째, 과적. 화물 운송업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A기사님, 과태료 받으셨죠? 과적은 절대 안 돼! 과적은 차량의 적재 능력을 벗어나는 행위로 차량의 제어를 어렵게 하고 불의의 사고를 발생시킬 수 있어요. 도로법 시행령 기준에 따르면 축 하중이 10톤을 초과하거나 총 중량이 40톤을 초과하는 경우 혹은 차량 폭이 2.5m, 높이는 4m, 길이는 16.7m를 초과하는 경우 과적 차량으로 분류되고 있는데요. 과적 단속 시 과태료는 횟수에 따라 최대 300만 원까지 증가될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하셔야겠죠? A기사님, 앞으로 과적은 더 이상 안 돼요, 안 돼! 두 번째, 적재 불량. 자, 이번에는 우리 B기사님 뭐 때문에 과태료를 내셨을까 볼까요? 아이고, 적재 불량이네요. 적재 불량. 과태료가 무려 200만 원? 떨어지는 순간 도로에 지뢰가 되는 화물 적재 불량. 잘 달리고 있던 화물차에서 갑자기 적재물이 떨어진다? 순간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요. 여러분, 생각만 해도 끔찍해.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적재 기준을 준수해야 하겠죠? 화물 적재 기준, 길이는 자동차 길이의 110%, 자동차가 10m일 경우 11m까지 적재가 가능하다는 거고요. 너비는 자동차 후시경으로 뒤쪽을 확인할 수 있는 범위, 마지막으로 높이는 화물차 지상으로 4m 이내 높이를 준수해야 하고, 여기서 덮개가 있는 화물차의 경우 덮개의 최상단까지 기준으로 보고 단속하고 있습니다. 적재 불량으로 인해 큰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법규를 꼭 준수해야 하겠죠? 세 번째, 속도 제한 장치. 설마 이 속도 제한 장치 조작하시는 기사님들 안 계시겠죠? 과속 멈춰! 3.5톤 이상의 화물차와 11인승 이상 승합차 모두 속도를 제한하는 속도 제한 장치가 부착되어 있는데요. 기사님들, 속도가 느리다고 또 답답하다고 절대로 건드리시면 안 됩니다. 과속을 방지해 최소한의 안전을 지키려는 의도가 담겨 있다고요. 화물차의 제한 속도는 시간당 90km니까 참고하시고, 만약 불법으로 장치를 해제했다. 자동차 관리법에 의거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는 벌이 내려지니까 절대, 절대 함부로 조작하시면 안 됩니다. 아시겠죠? 건드리면 그냥 홍군형 나는 거야, 아주 그냥.
네 번째, 불법 주정차. 오늘 하루도 힘든 운행을 마치신 C기사님 정말 고생하셨네요. 근데 주차는 어디에다 하셨나요? 설마 불법 주차하신 건 아니겠죠? 영업용 화물차는 등록된 차고지에서만 주차를 허용하고 있어요. 근데 간혹 도로에 쉽게 불법 주정차된 화물차를 볼 수 있잖아요. 장거리 운전 후에 차고지로 다시 돌아갈 수 없거나 엉뚱한 차고지를 등록한 경우에 불법 주정차가 이루어진다고 해요. 화물기사님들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겠지만요. 밤늦은 시간 도로 한켠에 커다란 화물차가 주차되어 있으면 어두운 시야로 인해 교통사고의 원인이 되곤 한답니다. 관련법에 따르면 오전 0시부터 4시까지 차고지 외 장소에 1시간 이상 주차할 경우 밤샘 불법 주차로 간주되어 운행정지 5일 또는 최대 20만 원 이하의 과징금이 부과됩니다. 이게 참 화물기사님들 입장도 이해가 가고 도로 한켠에 주차되어 있으면 교통사고가 발생하니까 그것도 문제이고 이건 앞으로 우리가 함께 풀어나가야 할 숙제가 아닌가 싶네요. 어? 운행 중에 졸고 있는 우리 D기사님 눈 뜨세요. 이런 게 있었어? 법적 휴게시간. 장시간 운전을 하다 보면 피로가 쌓이는 게 당연하잖아요. 피로가 쌓이면 졸음운전으로 이어질 수 있고요. 그럼 더 큰 사고가 일어날 테고 안 돼, 안 돼! 그래서 지난 2017년부터 시행된 법적 휴게시간 의무화가 시행됐는데요. 휴식 시간은 운전 2시간 기준 15분 휴식은 필수! 잠깐의 짧은 휴식으로 인해 피로를 풀 수 있는 것이죠. 법적 휴게 시간을 지키지 않는다면 1차 10일, 2차 20일, 3차 30일의 영업정지 또는 60에서 180만 원의 과징금이 부과된다고 하니까 법적 휴게시간 모두의 안전을 위해서 꼭 지키자고요. 졸음쉼터와 화물차 라운지. 앞서 법적 휴게시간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. 그럼 여기서 드는 생각, 우리 화물기사님들은 어디서 휴식을 취하시지? 바로 졸음쉼터와 화물차 라운지가 있습니다. 장시간 운행을 하다 보면 피로가 쌓여 졸음운전을 하게 될 수 있는데요. 그도 그럴 것이 우리나라의 경우 교통사고의 20% 이상이 졸음운전으로 인해 발생되고 사망사고 원인 1위가 졸음운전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전국의 졸음쉼터와 화물차 라운지의 위치는 해당 이미지를 참고해 주시고요. 운행 중 졸리다 싶으면 망설이지 말고 졸음쉼터로 이동해 반드시 잠깐의 휴식을 취하도록 해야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가슴속에 새겨 넣으세요. 잊지 말자 법적 휴게시간. 다음은 화물차 라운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. 화물차 라운지는 졸음 쉼터와 달리 오직 화물기사님들을 위한 쉼터로 라운지 내 깨끗하게 씻을 수 있는 샤워실과 밀림 빨래를 할 수 있는 세탁실, 기사님들이 안락하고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침실과 휴게실, 장거리 운행은 체력이 중요하다, 체력 단련실 등이 있어서 기사님들이 마음 편히 피로를 풀 수 있는 장소죠.
현재 화물차 라운지는 2018년 10개소를 시작으로 22년도에는 현재 47개소가 운영 중이며 계속해서 차차 늘려갈 예정이라고 합니다. 기사님들 운전 중 필요할 땐 휴식을, 휴식은 화물차 라운지에서. 오늘 이렇게 화물 운전자가 알아야 할 필수 정보들, 그리고 지키지 않으면 받게 될 과태료와 벌금들, 화물차 운행 법규 정보와 졸음 쉼터 및 화물차 라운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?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를 모두가 잘 기억하시고요. 절대 잊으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안녕!